아가 7장. 귀연자에 따라 신을 신은 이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, 네 넓적 다리는 둥그러서 숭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깨미 같구나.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장 같고, 허리는 백화포로 누른 밀당 같구나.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, 목은 상아망대 같구나. 눈은 해스본 바드랍빛문 곁에 있는 연목 같고, 코는 담의색을 향한 네바논 망대 같구나. 음, 머리는 갈매산 같고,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, 왕이 그 머리카락의 메이였구나. 사랑아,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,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. 내끼는 종려나무 같고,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. 내가 말하기를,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. 어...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, 네 코김은 사과 냄새 같고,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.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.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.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. 내 사랑하는 자야. 우리가 함께 가서 어, 어, 우리가 함께 들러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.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음이 돋았는지, 꽃술이 퍼졌는지, 성류꽃이 피었는지 보자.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내게 주리라합반채가 어, 향기를 뿜어내고, 우리 문, 어, 우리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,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도다. 어, 내가 내 사랑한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. 아멘.